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 디엠 십사 년식에 십오만, 십육만 킬로 정도 주행하신 차량입니다. 이게 모던, 이륜의 모던 등급이고요. 은색 차량입니다. 어, 고객님께서 지금 어저께 그 헤이딜러에서 딜러를 불러가지고 견적을 보셨는데, 헤이딜러에서는 처음에 견적 부른 가격에서 말, 말도 안되게 이백만 원 정도를 그냥 감가를 해버리는 바람에 고객님께서 이제 너무 믿음이 안 간다고 차잡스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싼타페가 보이는데요. 제가 한번 차량 상태 살펴보고 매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흡기, 흡기 청소,
네, 흡기 관련해서 청소를 다 하면서, 예, 이걸 엔진 이 앞에를 다 뜯어가지고 다 청소를 했대요.
흡기 매니폴드 청소. 예. 네네네.
깨끗하게.
이 인젝터랑 뭐 다 청소했을 거예요.
예, 예, 예.
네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 저기 저거 저거는 갈았나 봐요.
네. 네. 뭐죠? 잠깐만요.
여기 요 옆에 판?
예, 그 교, 예, 하여튼, 예, 교환하셨고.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거 요, 요 부분에서 백사십 정도가 들었고,
아, 그, 초, 청소하시고 뭐 하시는데, 클리닝 하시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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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닝 다 하고, 그 다음에
디, 디젤차 같은 경우는 한 십, 십만에서 십오만 사이 되면 한번 해주면 좋, 좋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 당시에는 이걸 더 타려고 한 거예요.
이게 출력이 잘 안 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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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 들여서 하고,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다 갈고, 여기 엔진 오일 밑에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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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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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조금 되면 이제 누수가 생긴대요.
예, 예.
그래갖고 그 판을 팔만 원인가 추가로 갈았어요.
아, 아, 엔진오일 판도 가셨다고?
예, 오일 팬인가?
아, 오, 오일팬.
예, 예, 그것도 갈고, 이쪽 내부적으로는 손댈 게 없어요.
네. 음, 음, 네네.
여기,
엔진 소리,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예, 껍데기 까진 거 빼고는 <laughs> 제가 그래도 나름, 예, 나름 아끼면서 타가지고, 예.
네네. 필요하신 거 다 말씀하신 거죠? 네네. 차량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버튼 시동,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추가하신 모던 등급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제가 이거, 이거는 입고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장착해서 판매할 예정이고요. 하이패스도 장착해 놓으셨고, 자, 상태 보겠습니다. 에코드라이브 됐고요. 아, 요게 특이한 점은 제가 그 동영상에도 올리겠지만 그 흡기하고 흡기 쪽에 인젝터 클리닝, 흡기 클리닝 두 가지를 모두 다 얼마 전, 얼마 전에 한번 해주, 해주신 차량이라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십오만 정도 전후에서 흡기하고 그 인젝터 클리닝을 해주면 출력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이걸 고객님께서 직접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그 타이어 상태도 어, 어느 정도 트레드 남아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썬루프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거기 조금 아쉽긴 하지만 통풍 시트 운전석까지 추가로 설치하신 차량이고, 판금 도색할 때는 앞범퍼하고 뒷범퍼, 뒷범퍼 쪽에 살짝살짝 그 까졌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할, 할 때 판금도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기 남양주 진접 내각리에서 사업을 하시는 고객님이신데 대기 자양동이셔서 그쪽에서 이제 출퇴근하실 때만 사용하시던 차량이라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입니다. 차 상태는 외관 보는 것 못지않게 주행 능력도 괜찮고요. 이번에 그 싼타페 신형으로 교체를 하시면서 이 차를 저에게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어, 어저께 사실은 제가 오기 전에 헤이딜러라는 어플을, 어플에서 최고가를 쓴 딜러가 와서 현장에 와서 금액을 말도 안 되는 뭐 흠집을 잡아서 이백만 원 이상을 감가를 해서 사장님께서 너무 황당하셔서 판매를 안 하시고, 음, 차잡스한테 연락을 주셨고, 음, 제가 그 정확히 그 헤이딜러가 최종 부른 가격보다 삼십만 원 딱 더 드리고 쿨하게 매입을 했습니다. 사장님도 쿨한 분이셔서, 어, 와서 깎을 줄 알았는데 안 깎고 그대로 전화상 상담한 금액을 그대로 줘가지고 깜짝 놀, 놀라셨다고 하, 하셨고, 여기 지금 그 주방 곰팡이 제거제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인데 어저께 곰팡이 제거제 두 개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근데 중고차 매입이라는 게 금액도 금액이지만 <clears throat> 서로 간의 유대관계도 필요하고요. 뭐 돈을 떠나서 그 서로가 이제 고객과 중고차 딜러 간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남양주시 내각리에서 싼타페 디엠 완전 무사고 차량을 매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싼타페 됐어요. 하체 누유 없습니다. 네, 지금 성능 점검장에서 싼타페 성능을 받았습니다. 하체 누유 없는 부식 누유 없고요. 제 이거 엔디피에스 커플링만 수리 잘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